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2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저렴한 가격대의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2편이고요. 1편에서는 200만원 초반대부터 중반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은 200만원 중반대부터 200만원 후반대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이니까 저렴한 금액대의 중고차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번호 확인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오른쪽 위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금액입니다. 260, 빨간색 글씨 보이시죠? 260만원이에요. 한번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크루즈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3년, 13년식 봤을 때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가격이 260만원이에요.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0만원대지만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접이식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단순 교환이 있고 판금과 뒤엔 다 교환 판금 이렇게 있습니다. 엔진룸 쪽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부담 없이 타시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가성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알페온 차량이고요. 준대형 사이즈의 차량입니다. 그랜저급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알페온 차량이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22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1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연식 대비 양호합니다. 검정색이고요. 준대형 그랜저급의 세단이지만 금액은 260만원, 굉장히 저렴합니다. 주행거리 22만 킬로 탔고요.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저렴한 금액이지만 열선 시트 당연히 되어 있고 통풍 시트까지 양쪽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옵션이 좋습니다. 시트 1열, 2열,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되어 있어요. 스마트 키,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렴합니다. 사고 있는 차 아니냐? 아닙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QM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4만 킬로대 2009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가격은 270만원 SUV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루프 쪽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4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에 전자파킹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금액 대비해서 SUV 봤을 때 옵션이 정말 정말 좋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주차 센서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말씀드렸고 시트는 여기 살짝 네, 이렇게 된 부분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연식 대비 네, 시트 상태 괜찮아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실내 모습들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네, SM5 중형차, 네, 중형 세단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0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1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네, 검정색 차량의 가격 270만원, 금액도 네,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장점은 스마트키가 들어가는 중형 세단임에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다. 네, 소나타급이지만 네, 270만원짜리 소나타랑 비교했을 때는 스펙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10만 3천 킬로, 그래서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가성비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도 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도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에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네, 이렇게 있는 차량이에요. 이어서 SM5, 그 중에서도 LPG 모델입니다. 네, LPG 가성비가 정말 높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좋죠. 뭐 저희가 유지비도 네, 저렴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LPG는 굉장히 가성비가 높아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4만 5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요. LPG고 가격 279만원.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4만 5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LPG임에도 불구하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고요. 보시면 지금 스마트키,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 그리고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센서.
<clears throat> 네, 차량 보시면 거의 외판 위주의 이렇게 교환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윈스톰 차량이고요. 보시면 네, 윈스톰 이륜 모델입니다. 7인승 차량이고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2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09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검정색이고 가격이 280만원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산타페나 소렌토급인데 금액이 정말 정말 저렴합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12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핸들 모습, 시트는 레드랑 블랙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선 시트에 지금 블랙박스, 네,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 접이식 미러 이런 부분들까지 다 되어 있어요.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네, 수입 세단입니다. 이 차량은 네, 포드 토러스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3만 9천 킬로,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사실 200만원대 국산차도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간혹 수입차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한번 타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입니다. 네, 뉴 토러스 차량이고요. 가격은 280만원, 외관 모습도 상당히 준수하고 보시면 주행거리는 13만 9천 킬로, 네, 14만 킬로 조금 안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네, 시트는 여기 옆쪽에는 조금 틀어진 부분은 있습니다. 네, 1열, 2열, 네, 나머지 시트 상태는 깔끔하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보시면 네, 이렇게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미국 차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큼직큼직하고 조금 투박한 그런 느낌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외관이나 이런 모습으로 또 봤을 때 굉장히 금액 대비해서 굉장히 괜찮은 차량이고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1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흰색 색상의 SM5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시트 1열, 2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열선 시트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교환과 판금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엑센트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소형차고, 그리고 이제 엑센트 차량인데 네, 현대 차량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2년, 지금 24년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가격은 299만원. 네, 외관 모습도 상당히 세련됐어요. 지금 저렴하게 타시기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주행거리 21만 킬로. 엑센트 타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유지비 굉장히 얼마 안 들어요. 부품값도 굉장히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신경 쓰시는 분들도 타시기에 좋습니다. 핸들은 뭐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요거는 뭐 벗기면 되는 거니까 쓰실 분은 쓰시고 벗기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시트 1열 2열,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실내 모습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옵션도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요. 뒤엔다 양쪽으로 교환이 있습니다. 지금 엔진 룸 쪽에는 안으로 데미지 입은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다가 충분히 저렴하게 타시다가 나중에 폐차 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타셔도 좋을 금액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0만원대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차량들 최대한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했고요. 가성비의 차량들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가성비 저렴한 금액대 중고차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